네, 사람이 높은 세상, 사람을 높이는 나라, 정의, 공정, 법치, 추미애의 전공법으로 세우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선진 강국은 나라만 잘 사는 나라가 아니라 국민이 잘 사는 나라여야 합니다. 뚜렷한 원칙과 강한 추진력으로 저 추미애가 만들어 내겠습니다. 네, 영화 링컨 보셨습니까? Team of Rivals, 원제가 그건데요. 라이벌로 이루어진 팀이라는 얘기겠죠. 아, 링컨 대통령은 경쟁자들을 내각에 다 포용을 해서 일을 맡겼습니다. 그 원팀으로 그 당시 남북전쟁을 승리로 이끌었고 또 노예제 폐지를 하는 어떤 역사적인 일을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도 어, 양극화 불평등, 그다음에 이 구조화된 분단, 어, 평화의 위기죠. 어, 그리고 기후위기라는 어, 정말 이 인류가 남긴 <clears throat> 위기, 우리 똑같이 미래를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의 지혜와 역량이 다 필요한 것이고요. 어, 저는 저 추미애의 Team of Rivals와 같은 그런 포용의 리더십으로 함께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네. 그 성남공항의 중요성은 총리를 하셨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알 것 같습니다. 아까 방금도 정찰기 언급을 하셨는데요. 우리 안보상 대단히 중요한 거죠. 어, 그래서 미국 워싱턴 같으면 앤드류 공항 기지가 있고요. 어, 일본 같으면 이루마 기지가 있고 프랑스에도 그, 어, 따로 부르제라는 기지가 있죠. 어, 만약에 김포공항을 옮긴다 그러면 이, 이런 일 호기 같은 경우에는 앞뒤 한 시간씩 그 비워놔야 됩니다. 그럴 때 피해는 국민이 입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거기 우리 화생방 전에도 굉장히 필요한 것이고 각종 이 정보 기지가 있는 곳인데 그것을 어떻게 뺀다고 이전한다고 하시는 것인지, 또 그것은 이른바 이 땅 투기하는 노른자위 땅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여태까지 투기 세력의 민원이었어요.
네. 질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고스란히 들어주려고 하시는지.
답변을 어떻게 하죠?
아주 짧게 해주시도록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경호 전문가들에 따르면 대통령 전용기 이착륙만을 위한 곳이 오히려 경호에 취약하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지대개혁은 근본적인 대책입니다. 우리나라 연간 부동산 불로소득이 사백조에 달하는데요. 합리적이고 공정한 과세를 해야 되겠습니다. 만약 오이시디 평균 실효세율, 보유세 실효세율 정도만 잡더라도 연간 한 삼십 조의 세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를 저는 주권 배당이라고 해서 토지의 주인인 국민께 배당을 하고 싶습니다. 지대개혁은 부동산을 안정화시키고 뿐만 아니라 돈이 생산적인 곳으로 흘러 들어가게 할 것입니다.
양극화 불평등을 해소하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또 당장의 부동산 대책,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택지 조성 원가제를 도입해서 주택 가격을 낮추겠습니다. 토지 임대부 주택 건설이 가능하도록 공공 택지 비율을 팔십 퍼센트로 높이겠습니다. 보유세는 올리고 거래세는 낮추겠습니다. 양질의 공공임대주택을 선진국 수준으로 올리겠습니다.
네. 자, 김두관 후보께서 질문 팻말을 드셨고요. 그 다음에는 이재명 후보께서 들으셨거든요. 그 순서대로 이 분씩 사용해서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추미애 후보의 지대계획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기대가 되고 아주 혁신적이고 너무 개혁적인데요. 헨리 조지가 주장을 했는데 실제 지금 전 세계에서 어, 지대개혁을 통해서 이런 정책이 성공한 사례가 있는지 좀 저는 가문해서 지금 잘 <laughs> 알지 못하는데, 예.
네, 대만이 아주 성공하고 있고요. 싱가포르, 네덜란드, 덴마크 이런 나라들이 하고 있고요.
예.
아, 또 미국만 하더라도 어, 우리보다 보유세가 한 육, 칠 배 정도 높아서 토지 투기가 일어나지 않는 나라입니다. 시장주의를 하면서도 토지의 독과점을 막는데, 어, 제도를 갖고 있는 것이죠.
어, 제가 어, 보유세를 매우 높인 나라들은 알고 있고 지대계획을 통해서 제대로 시행했던 나라는 제가 알기로는 덴마크에서 시행을 하고 일 년 만에 정권이 무너져서 실패한 것으로 그렇게 하는데, 지대계획을 이 일반 국민들께서 사회주의 그 국유화 정책 이런 걸로 약간 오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물어보니까요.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다릅니다.
좀 다른 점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대개혁이라고 하는 것을, 하는 것이 무슨 토지를 골고루 나눠주자 하는 정책이 아니고요. 아, 이른바 조세 정의를 구현하자 하는 것이고요. 아, 토지 가치세제를 도입해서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각종 토지에 관한 세, 세들을 개편을 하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처럼 재산세, 종부세 이렇게 잡다한 세금이 있죠. 이것을 통합 조정해서 단일세로, 어, 국토보유세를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예, 이재명 후보께서 저 세목을 신설해서 아마 그 기본소득에 쓰겠다는 국토보유세하고는 어떻게 다르신 거죠?
네. 국토보유세는 이른바 기본소득을 나눠주기 위한 재원으로, 어, 상정을 하신 거지만, 어, 저는 이 부동산이 가지고 있는 토지 독점으로 인한 불로소득의 발생, 아, 또 양극화 불평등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하자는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재명 후보께 이 분 드리겠습니다. 질문 주도해 주시죠.
네. 제가 한 두 가지 정도만 여쭤보겠습니다. 조성원가에 연동해서 분양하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저는 매우 뭐 훌륭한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경기도에서 사실 이제 건설원가 공개를 제가 시작을 했고, 또 이게 이 부실 방지를 위해서 이제 이 후분양제를 시행하고 있는데, 준비하고 있는데, 이저, 이것도 혹시 좀 받아들일 생각이 있으신지 하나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아마 그 후보님이 말씀하시는 후분양 제도도, 어, 같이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나만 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김포 또 서울공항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이제 성남시장 출신 아닙니까? 제가 성남시장을 팔 년을 했는데 사실 아주 오랫동안 서울공항을 개발하자 이런 논의가 참 많았습니다.
네.
이 정부 차원에서 또 어, 이걸 검토한 일이 사실은 많거든요. 근데 제가 최근에 아, 이거를 개발해서 아파트를 짓겠다, 무슨 도시를 만들겠다 해서 제가 매우 당황스러웠는데, 저는 문제가 이게 한미 관계에도 문제가 있고 안보에도 심각한 문제가 있고 또, 또 한 가지는 부동산 투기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위치를 미리 알려주면 전에 엘에이치 사태처럼 투기가 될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이낙연 후보께서 이거 발표하시고 난 다음에 지금 부동산 소개소에 나와 있는 매물이 다 들어갔다고 해요. 어, 혹시 후보가 되셔서 당선되고 나면 이곳이 확정이 될 텐데 이 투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걱정이 되거든요. 이 점에 대한 의견 한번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어, 마지막 남은 금싸라기 땅으로 토지 투기 세력들이 그곳에 계속 공항 이전해달라 하는 것인데 그 투기 세력의 민원을 제일 먼저 들어주게 되는 것이고요. 어, 성남공항을 이전하고 그 주변을 여러 가지 규제를 해제해버린다면 그린벨트가 자동으로 없어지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투기 세력을 고스란히 먹잇감이 되는 것이고요. 어, 공급이라고 하지만 그런 식으로 어, 해소, 해결되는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네.
네, 지금까지 각 후보들 말씀을 들어보면 저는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신규 주택 공급을 위해서 부지 대책을 자꾸 물으시면서 그걸 공항을 언급하시는데요. 공항은 이미 김포공항은 종합계획이 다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 사실은 이백만 호도 진행되고 있어서 뭐 이백오십만 호, 이백팔십만 호 이런 뻥튀기는 필요치 않고요. 십만 호만 꾸준히 계속 공급이 돼도 가능합니다. 그 십만 호는 일 종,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률을 조금 올려주면 아, 적어도 구만 호 정도는 확보가 아, 할 수 있고요. 매년. 아, 그리고 어, 지금 그 서울에서 어, 이 한 이십이 개 지역에 스마트 에코 시티 해서 어, 그것을 대안으로 저는 제시하고요. 한 이만 호가 더 추가 발생할 수 있다 보는 것이고요. 또 이 구주택이 나올 수 있게끔 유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양도세 중과를 일시적으로 어, 좀 적용을 하지 않도록 해서 구주택이 나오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까이서 본 추미애 후보는요, 푸근하고 편안한 면이 더 많다고 생각해요. 조금이라도 불합리한 걸 보면 저렇게까지 해야 될까 싶을 정도로 단호하게 정의를 지키세요. 그게 늘 신기하고 닮고 싶은 모습입니다. 굳이 꼽자면 아재 개그를 조금 많이 하시는데 이게 못 들은 척을 해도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후보님 사랑합니다. 힘내세요.
네.
아재 개그 아니고요. 아짐 개그랍니다. <laughs>
네.
어, 늘 그 힘든 일을 어, 어, 정말 피하지 않고 도와주는 어, 우리 막내 비서인데요. 참 기특합니다. 아, 근데 그 아재 개그를 잘 따라서 눈치껏 웃어주는 그런 센스가 있어서 어, 무척 그 저도 고마워요. 마음이 편하고요. 아, 정말 아, 이 외로운 길에 동지가 돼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이낙연 후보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까 국가, 성남공항 부지는 국가 땅이기 때문에 투기가 안 일어난다라고 하셨는데요. 아마 후보님께서 공약을 말씀하신 걸 잘 모르지 않나 싶어요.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성남공항 부지는 삼만 가구 하고 그 주변의 고도 제한을 해제를 해서 사만 가구, 도합 칠만 가구 공급을 약속하셨거든요. 그럼 그 주변 지역은 어, 투기가 일어나는 거죠. 지금도 들썩들썩 하는 건데요. 그에 대한 정확한 답변 부탁드리고요. 어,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아까 총리 재직 시에 그 이사 아, 그 대책, 아, 저, 다, 저 당 대표 시절 이사 대책 어, 하셨, 준비하셨다라고 하셨는데요. 좋습니다. 그러면 양은, 양이 문제가 아니고요. 다들 공급폭탄 얘기하시는데 이걸 어떻게 제대로 약속대로 어, 신속하게 공급하느냐, 얼마나 신속하게 추진하느냐의 문제예요. 그러면 그것을 신속하게 추진하기 위한 어떤 대책이 있으신지 에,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예, 우선 성남공항은 어, 이만 호 정도를 지을 수 있는 에, 땅입니다만은 좀 고도를 높이고 용적률을 높이면 삼만 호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에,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 주변 지역 고도 제한은 이미 있는 건물들의 고도 제한이기 때문에 마치 추미애 후보께서 도심 지역 고도 제한 완화를 말씀하신 것이 투기의 걱정을 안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 공급을 위한 부지 확보는 최근에 국토부가 경기도하고도 협의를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조금 부지 확보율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지 서울의 경우에는 용도 변경이라든가 이런 규제가 완화되지 않아서 차질이 빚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주도권이니까 네, 답변이 조금 빗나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지금 그 엘에이치에 대한 불신 때문에 에, 잘 속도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지에이치나 에스에이치와 같이 하면서 좀 투명성을 높여주고 어, 또 그것을 감시할 수 있는 그런 그 협업 시스템을 민간주택하고 같이 만들어가지고 약속대로 이 신속하게 추진하는 그 정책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그것을 위해서 그 이익 분배 구조를 재설정하는 그것이 핵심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옳은 말씀이십니다.
아, 그리고 앞부분 성남공항 부분은 그 그린벨트 해제가 자동으로 일어나는 거니까 대단히 위험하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이재명 후보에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기본주택 자꾸 말씀하시는데요.
네.
어, 뭐 동산, 예를 들어 어, 뭐 금융을 말씀하셨으니까 일정하게 뭐 돈을 나눠드리겠다, 좋습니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토지는 그렇게 마음대로 연필처럼 이렇게 나눠주겠다 할 수가 없는 자산인 거죠. 어, 그래서 토지를 마치 인심 쓰듯이 이렇게 다 나눠주겠다 그렇게 하면 결국 정치에 대한 불신, 정책에 대한 불신이 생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기본주택을 공급하기 위해서 어, 이십만 호를 매년 짓기 위해서 연간 한 사십사조 소요된다 하시는데 그 재원 대책을 보면 매우 허구적입니다. 어, 그것을 그 주택도시기금을 활용하시겠다라고 하는데요. 제가 그 기금 운용 결산 내역을 한번 보니까 이천십구 년 기준 총자산 백팔십이조에 부채가 백오십팔조, 순자산은 이십사조밖에 안 됩니다. 이게 과연 오 년마다 사십사조씩 이백이십조를 조달할 수가 있느냐? 불가능하죠. 그렇게 하려면 이명박식의 사대강 사업을 한 열 번쯤 삽질을 해야 가능한 겁니다. 여기에 대한 재원 대책 있으신지.
네. 어, 크게 말씀드리면 가장 중요한 재원은 역시 이제 주택도시기금이 되겠고, 그게 부족한 부분 중에 일부는 이제 임대보증금, 그 다음에 이제 사업 주체의 이제 투자금, 이 정도가 한 퍼센트 들어갈 것 같고요. 부족하면 이제 이걸 담보로 한 공사채 발행을 하면 되는데, 에, 주로는 이제 도시주택기금, 주택도시기금을 물어보시니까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에, 부채가 많다고 하는데 그건 왜 부채가 많냐면 채권을, 주택 채권을 발행했기 때문에 그 전체가 부채가 될 수밖에 없어요. 또 예를 들면 청약예금이나 청약저축 이런 것들을 들면 그게 다 부채입니다. 그래서 부채이기 때문에 자산 여력이 없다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연간 현재 상태에서도 임대주택을 짓는데 약 십칠 조, 십팔 조가 이미 투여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네, 네, 네.
네, 제가 다시 네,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그 후보님처럼 그렇게 얘기하면 이 주택도시기금이라는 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청약을 바라면서 부은 그런 서민들의 돈인데요. 아, 그것을, 어, 지금 그렇게 에, 특정하게 그, 그야말로 그 기본주택에 당첨된 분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막 하실 수 있는지, 또 그 대부분이, 어, 지금 그냥 돈이 가만히 노는 돈이 아니고요. 다 단기 대여금, 투자증권 이렇게 다 투자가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까 그렇게 재원 대책이 좀 허구적이다라는 걸 다시 말씀드리고, 또 자꾸 이것을 자산 유동화 증권으로 만들겠다고 하는데 이게 저금리, 초저금리 상태가 끝나고, 어, 금리가 올라가면은 한국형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금융부실을 연달아서 만들고, 만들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 위험성.
대해서.
음, 추 후보님께서 걱정하시는 건 제가 좀 이해를 하겠습니다만은, 지금 도시, 주택도시기금의 내부 용도를 좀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계속 채권을 발행해서 현금이 들어오고 또 기간이 지난 건 갚고 해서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네.
늘어나고 있고 그중에 아까 말씀
네, 제가 사회자님, 제가
네.
<laughs> 네, 네.
정리를 좀. <laughs> 누구에게나 집을 줄 것처럼 기본주택이라는 헛공약을 하거나 또 선거용이라고 공급 폭탄을 제시하는 어, 그런 그 토지 개발업자 같은 입장은 지양돼야 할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불평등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해서 어, 저는 토지 정의를 세우고 경제 정의를 세우겠습니다. 정의로운 대전환 이루겠습니다.